야, 라이트 미쳤다. 와, 우드에
<laughs>
벤츠는 이거죠. 요 송풍구.
그렇지. 송풍구 이쁘지. 참.
아, 삼각별.
그렇지. 솔직히 벤츠 하면 짜세잖아. 그치?
그쵸.
미쳤지 진짜로. ambient 맛집에다가.
아, 이런 차 얼마씩 해요?
얘가 이제 신차가는 한 6,830만 원 정도 했거든? 근데 지금은 벤츠 알지? 가격 날아간 거. 얘가 1인 신조로 관리돼 있고 20년형이야. 거기다가 59,000km 주행했는데 반값도 안 나와. 진짜로 그만큼 가격이 저렴해져가지고 이제 벤츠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 거기다가 얘는 고속연비 20km 이상 찍는 연비까지도 좋잖아. 그리고 이거 벤츠 하면은 이거 브라운 시트잖아. 브라운 시트도 너무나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지. 블랙 시트랑 브라운 시트랑 완전 실내 탔을 때 느낌이 완전 다르거든. 미쳤지.
요즘 BMW가 더 많이 팔린다고는 하는데 이 실내는 아, 진짜 벤츠를 뛰어넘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아이, 그치. 실내는 벤츠를 못 따라와. 거기에다가 요새 이제 짜세 나오는 차들을 많이 찾는 이유가 뭐냐면은 초등학교 뭐 등원시켜주고 중학교 고등학교 등원시켜주는데 엄마들 차들이 쫙 서 있잖아. 그런 거에서 또 있어가지고 벤츠.
그래서 진짜 저 조카가 초등학생인데 우리 차는 뭐야? 맨날 이렇게 물어본다고 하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요새 애들이 많이 올라갔어. 우리 때는 뭐 그런 거 꿈에도 생각을 못 했잖아.
그래서 저희 매형이 차를 바꿨구나.
아, 그래요? <laughs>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벤츠로 준비를 했고요. 주행거리가 아주 좋아요. 59,000km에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에 또 20년형은 좀 다릅니다. 19년형하고 20년형하고 가격 차이가 별로 없어요. 그러면 무조건 20년형을 구매하셔야 됩니다. 왜냐? 옵션이 달라. 19년형은 반도체 대란 때문에 옵션이 많이 빠져 있는데 얘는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에다가 들어가 있는 게 많습니다. 자, 이 차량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킹카 구독자 형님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자, 이제 연말 연시도 얼마 안 남았고요. 크리스마스가 다가왔잖아요. 그래서 킹카가 오늘부터 또 연말 특가로 또 차량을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오, 연말 특가로 해가지고 또 서비스 같은 거 없을까요?
당연히 킹카는 준비했죠.
<laughs> 어떤 걸 준비해요?
자, 크리스마스 이벤트로 엔진오일 서비스, 탁송료 지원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보험료도 해주신다면서요?
아, 당연하죠. <laughs>
<laughs> 거기는 또 없나요? 예! <laughs> 자, 킹카에서요, 연말 연시와 또 크리스마스를 준비해서요, 많은 혜택을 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은 물론 전국 최저가로 준비를 했고요. 자, 우리 형님들의 성원에 힘입어서요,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데에서 너무나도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킹카 어셈블이라고 신규 채널이 생겼잖아요. 홍보 잠깐만 해주실래요?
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조만간 진짜 제가 살 뻔한 기깔난 매물이 올라갈 예정입니다.
네. 네, 너무 길었죠. 자, 우리 킹카 구독자 형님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다음 한 해도요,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인사할게요.
가시죠.
그렇죠. 자, 소원성취 만수무강 만사형통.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킹카 구독자 시청자 형님 누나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연비 좋고 짜세 나오는 자, 벤츠의 E클래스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은요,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자, 단순 교환도 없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당연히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자, 전차주님이요, 관리도 끝장나게 잘 해주신 자, 짜세 나오는 블랙바디의 E클래스 모델 간단하게 스펙 먼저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8월에 등록된 20D 아방가르드 모델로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익스클루시브와는 좀 다르죠. 아방가르드 차량은요, 뭔가 좀 더 스포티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세련된 감각의 자, 세단 차량이고요. 자, 블랙바디 색상임에도 불구하고요, 관리도요 아주 끝장나게 잘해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가 아주 좋습니다. 5만 9천 킬로밖에 주행 안 한 자, 벤츠 E클래스 차량 전면부 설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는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도 안 보여주고 있고요. 썬팅도요, 반반사 필름으로 적용을 해놔가지고 차가 돋보입니다. 썬팅지 어떤 거를 시공하느냐에 따라서 차가 완전 달라 보이거든요. 자, 이 차량 프리미엄 반반사 필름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앞쪽으로 후드 부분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크게 돌틈 현상 안 보여주고 있고요. 미세하게 붓터치 한두 개 정도 들어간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광빨이 살아있어서요, 딱 오셔가지고 보셨을 때는 깨끗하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자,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자, 앞쪽으로 헤드램프 상태 백화 현상 없이 깔끔합니다. 자, 반대쪽 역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좋아하시는 반짝반짝이는 눈깔 돌아가는 거 있잖아요. 멀티빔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방가르드 모델이기 때문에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이 적용되어 있고요. 자, 가로 그릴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그릴 부위 오 깔끔합니다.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전면부 도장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는 자, 짜세 나오는 자, 연비 좋은 벤츠 E클래스 모델 운전석 측면부에 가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블랙바디 벤츠 E클래스 모델 운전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와, 운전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는요, 와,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광빨도요, 반딱반딱하게 살아 있습니다. 자, 휀다 부분요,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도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한 70% 정도 남아 있고요. 또 미쉐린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네요. 또 타이어에 돈 안 아끼시는 분들이 또 차량 관리도 잘 해주시더라고요. 자, 18인치 다이아몬드 커팅휠 적용되어 있고요. 휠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이드미러 리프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자, 앞도어 쪽은요, 와, 문콕이 하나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도어 쪽 마찬가지로요, 깔끔합니다. 자, 쿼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진짜 진짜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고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대비해서요, 요런 외판 상태를 가지고 있는 차량 만나기 쉽지가 않습니다. 자, 문콕이라는 게 내가 아무리 조심한다 그래서 안 당하는 게 아니잖아요. 요새 아파트 주차 공간이 너무 협소하다 보니까 문콕을 당하기가 일순데, 이 차량, 자, 문콕도 하나 없이 아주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뭐 개인 주차장이 있으셨던가 아니면 뭐 가드를 설치했던가 아니면 아파트 주차장에 주차하실 때도 뭐 외곽 쪽에 짱 박아 놓으셨던가, 그만큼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신 차량이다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이렇게 생활 PPF도 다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여기 손톱 자국도 많이 나잖아요. 자, 이렇게 생활 PPF가 시공이 딱 돼 있으면 뭐냐면은 도색도 안 들어갔다, 완벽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걸 한번 어필을 한 거고요. 진짜로 이렇게 관리하기 쉽지가 않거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역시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주차흠 없네요. 아주 깔끔한 모습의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썬팅지도 고급 썬팅지를 시공을 해 놓으셨어요. 반반사 필름으로. 이쁘다. 자, 그러면 이제 후면부로 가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2020년형 벤츠 E클래스 모델 후면부에 왔습니다. 자, 후면부 도장 상태도요, 굉장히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트렁크 부위도요, 흠집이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벤츠 엠블럼이요, 반짝반짝이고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 E20D라는 레터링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연비 최강자입니다. 고속 연비는 20km 무난히 찍을 수 있는 연비 최강자 벤츠 E클래스 20D 모델이고요. 자, 후면부 도장 상태는요, 아주 깔끔해요. 약간의 그냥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기에 듀얼 머플러까지 멋스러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자, 벤츠 E클래스 모델입니다. 자, 뒤쪽으로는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적용되어 있고요. 자, 전동 트렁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트렁크 안쪽까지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줬습니다. 자, 이런 가니쉬 부분도요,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 트렁크 수납 공간 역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네요. 자, 그리고 이 벤츠 E클래스 모델이 좋은 점이 뭐냐면 풀 폴딩이 된다는 거. 또 뭐 스키 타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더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레버 하나만 제껴 주시면 또 풀 폴딩도 가능하고요. 또 어떻게 보면 차박도 가능합니다. 차박 이거 해요? <laughs> <laughs> 자, 차박도 가능. 아, 이거 또 하지 말라니까 또 하고 싶어지네. 잠시만요.
그리고 잠시 후 모습을 드러낸 오늘의 주인공.
자, 보시면은 이 승용차인데도 차박이 가능해. 폴딩 가능하고. 이게 뭐 장시간 누워있는 건 좀 그래도 이게 몇 시간은 여기 차 안에서 딱 몸을 펴고 눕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모셔가지고 이렇게 뭐 잠바 갖다가 이불 삼아서 뭐 비계 삼아서 이렇게 하고 있으면 되고요. 또 실내 들어왔는데 아늑해. 와, 이게 앉아서 자는 거랑 누워서 자는 거랑 또 피로도가 완전 다르잖아요. 또 이렇게 야외 같은 데 나와가지고 문 열어놓고 이렇게.
일어나요!
그렇지.
<laughs>
와, 꿀잠 잤네. 꿀잠 잤어. 자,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와, 시트 너무 이쁘다. 이거 브라운 시트. 자, 거기다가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빠르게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보조석 측면부에 왔습니다. 자, 보조석 쪽 측면부 도장 상태 역시 와우, 진짜로 믿기 힘들 정도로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자, 휀다 부분 아주 깔끔합니다. 앞타이어 트레드는요 70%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미세하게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 부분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좋을 텐데요. 영상에서도 크게 티가 나지 않을 정도의 미세한 흠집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리피터 부분에 손상되거나 파손된 부분 없습니다. 앞도어 쪽은요 진짜 문콕이 하나도 없어요. 자, 뒷도어 쪽 역시 너무나도 깔끔한 상태, 커터까지요. 외관 상태는요 따봉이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애지중지 잘 관리해 주셨구나 라는 느낌을 주고 있는 자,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자, 뒷타이어 트레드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테두리 부분으로 약간의 주차흠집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이렇게 생활 PPF도 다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저희가 중고차를 가지고 와가지고 뭐 도색을 하고 생활 PPF를 다시 시공하는 경우는 극히 드뭅니다. 그만큼 이렇게 외장에 도색도 안 들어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외관 상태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해 주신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저희가 항상 이쪽에서 성능 기록부 고지를 해드리잖아요. 성능 기록부 첫째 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장 쭉 보시게 되면 와우, 이 차량 용도 이력도 없는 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단순 교환도 없는 자, 무사고 차량입니다. 두 번째 상태 점검부 한번 보여드려볼게요. 상태 점검부 쭉 보시게 되면 이 차량 엔진, 미션, 주부품에서 미세 누유 없는 자, 올량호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 끝장납니다. 주행거리가 59,000km밖에 주행 안 했잖아요. 자, 뭐 59,000km 주행했다 그래가지고 차량 상태가 다 깨끗하다? 요건 오산입니다. 자, 그만큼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를 해주셨기 때문에 차량 컨디션이 이렇게 좋은 거예요. 저희가 뭐 상품화를 한다고 해도 차량 밑바탕이 별로 안 좋으면 이런 상태가 안 나와요. 자, 광발까지도 반딱반딱하게 살아있는 자, 실내 ambient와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벤츠 E클래스 모델 실내로 이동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벤츠 E클래스 차량 2열에 탑승을 했습니다. 와, 굉장히 쾌적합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시트 상태 한번 봐주세요. 와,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사용감도 크게 안 느껴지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이쁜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공간감도 아주 좋습니다. 뭐 legroom 공간, 헤드룸 공간 좋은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또 우리 형님 누님들 또 담배 냄새에 민감하잖아요. 자, 이 차량은 비흡연 차량입니다. 담배 냄새도 전혀 안 나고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쪽으로는 이쁜 에어 벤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또 <laughs> 이렇게 재떨이하고 12V 시거잭이 적용되어 있네요. 자, ambient light도요, 이쁘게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2열까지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또 armrest 공간 안쪽으로 보시게 되면 2구 컵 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수납 공간, 와, 이런 부분 보면은 차가 진짜 깨끗하게 썼구나라는 느낌이 물씬 느껴지는 차량이에요. 이런 부분들 막 지저분하게 쓴 차들이 막 이물질 묻어있고 이런 차들이 얼마나 많아요. 하지만 거의 사용감 자체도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자, 1열로 이동해서 설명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도어 트림 보여드리기 전에 우리 형님들 좋아하시는 후측방 경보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렇게 생활 PPF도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손톱 자국 많이 나잖아요. 안쪽까지 PPF 시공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도어 트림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줬습니다. 또 ambient 맛집이잖아요. ambient도 잘 들어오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메르세데스 벤츠라는 door scuff, 이거 스티커도 제거를 안 하셨네요. 이거 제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확인해 볼게요. 자, 전동 사이드미러 상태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윈도우 확인해 볼게요. 자, 윈도우도요. 자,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열도요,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전동 테일게이트 버튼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 시트 상태도요, 아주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습니다. 버킷 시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자, 요추 받침도요, 이음 없이 잘 동작되고 있고요. 전동 시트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허벅지 받침도요, 잘 동작되고 있습니다. 자, 전동 시트 상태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헤드레스트도 전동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동작 상태는 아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차선 중앙 유지 적용되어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적용되어 있습니다. 밑에 쪽 보시게 되면은 자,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telescopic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 열선도 여기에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실내로 탑승해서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실내 탑승을 했습니다. 먼저 보조석 쪽 도어 트림 상태 한번 봐주세요. 와우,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고요. 자, ambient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보조석까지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열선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자, 보조석 시트 상태도요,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이 보여지고 있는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자, 빠르게 실내 탑승 하시죠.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역시 벤츠 E클래스는 자, 조명 맛집입니다. 그리고 실내등 한번 봐주세요. 짜글짜글한, 자, 크리스탈 같은.
이 영상으로 안 담길 것 같은데 너무 예뻐요.
그래. 너무 예쁘죠. 자, LED 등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LED 등도 그냥 한 개짜리 LED 등이 아니라 크리스탈 느낌의, 자, LED 등이 적용되어 있고요. ambient 한번 봐주세요. 와, 벤츠 하면은 진짜 이 조명 맛집, 그 말이 딱 맞습니다. 자, 거기에다가요, 이 차량 실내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잖아요. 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봐주세요. 뭐 스티커 흔적이나 끈끈이 흔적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또 19년형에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빠져있는 차들이 너무 많잖아요. 가격대는 비슷해요. 자, 근데 이 차량 20년형이기 때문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자, 실내 상태 굉장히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자, 이 차량 뭐 계기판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조정이 가능하죠. 자, 트립으로 한번 들어가서, 자, 계기판상에 경고등 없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59,213km를 정확하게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스티어링 휠 상태도요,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만 있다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보시게 되면 운행하실 때 재미있게 하실 수 있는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자, 크루즈 컨트롤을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옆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이 적용되어 있고요. 이렇게 미디어 조작이 가능합니다. 애플 카플레이랑, 자, 안드로이드 오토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또 이게 적용되어 있으면 좋은 점 있잖아요. 요새 이제 티맵, 카카오내비, 네이버 내비 많이 이용하시잖아요. 같이 연동하셔가지고 편리하게 이용하시고요. 또 이거 안전운행하시고 점수 쌓으시면은, 자, 티맵 같은 경우 70점 이상이면 보험료 8% 감면 받으시고 100점일 땐 무려 15%까지 감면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PD님이 또 요 티맵 점수에 민감하시잖아요. 안전운행 하셔가지고 지금 몇 점이라고 하셨죠?
95점이요.
95점이요. 보험료 몇 프로 감면 받으세요?
아, 저는 40만 원이 안 나옵니다.
그래요? 대단하다 진짜로. 운전하는 거 보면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안전운전이 최고입니다.
<laughs> 그렇죠. 안전운전이 최고죠. 제가 아까 그리고 빠뜨리고 말하는 게 있는데 이쪽 밑에 쪽에 보면 전자 파킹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요, ECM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하이패스 카드는 안쪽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 이용하시면 되고요. 매뉴얼도 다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우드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사용을 해주셨잖아요. 자, 전차주님이 애지중지 잘 관리했구나 라고 느껴지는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정품 미디어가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 벤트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은은하게 이쁘게 잘 들어오는 자, ambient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에는 듀얼 오토 에어컨 적용되어 있고요. 에어컨 히터 빵빵하게 잘 나오는 거 미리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밑에 쪽은 자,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버튼과 어우, 벤츠의 아날로그 시계까지 너무나도 이뻐요. 이런 데 봐봐요. ambient가. 와, 이 색깔이 변하는 게 너무나도 이쁘지 않아요? 이런 하이 글로시도요. 자, 이게 기스나기가 진짜 쉽잖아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주 깔끔하게 잘 관리를 해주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가능하고요. USB 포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2구 컵홀더 적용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자, 드라이브 모드를 설정할 수 있는 버튼, 에코 모드, 컴포트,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individual 해가지고요. 이렇게 주행 모드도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전방 센서 적용되어 있고요. 자, 밑에 쪽으로 이렇게 딱 내리시면 이렇게 터치패드로 딱 조작이 가능하잖아요. 이 DIS랑 광각으로 또 후방 카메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auto and stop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자, DIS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랑 이거 또 안드로이드 오토도 적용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미디어 장치를 조작할 수 있는 DIS 적용되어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내비게이션도 당연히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터치로도 조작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암레스트 공간 안쪽도 살펴볼게요. 자, 암레스트 공간 안쪽까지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벤츠 E클래스 모델이고요. 자, 위쪽으로 선루프 동작 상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선루프 동작 상태도요. 자, 틸트도 이음 없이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선루프 동작 상태 이음 없습니다. 잘 동작되는 모습 보여지고 있네요. 자, 전반적으로 외관 상태뿐만 아니라 실내 상태도요, 아주 양호하게 잘 관리를 해주셨고요. 또 인기 많은 자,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는 자, 짜세 나오는 벤츠 E클래스 모델이었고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차량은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단순 교환도 없는 무사고 차량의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 너무 짧아요. 자, 59,000km밖에 주행 안 한. 자, 중고차 시장에서는 5만, 6만 정도면은 <laughs> 자, 나가서요, 가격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애기네.
함께 가시죠.
자, 이제 가격을 오픈할 시간이 왔습니다. 자, 벤츠 20년형은요 좀 다릅니다. 자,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이 19년형에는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안 들어가 있는 차들이 많습니다. 또 우리 형님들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는 차 좋아하시잖아요. 자, 블랙 바디에 1인 신조로 관리되어 있는 용도 이력도 없는, 자, 블랙바디의 벤츠 E클래스 모델이었고요. 자, 외관 상태, 실내 상태 너무나도 깔끔하게 잘 관리해 주신, 자, 짜세 나오는 가격 폭락한 벤츠 E클래스 모델, 자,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스펙 정리하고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형이고요. 2020년 8월에 등록된 벤츠 E클래스 W213 모델이고요. 자, 20D 아방가르드 모델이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 댓글 많이 달릴 것 같아요. 빨리 오픈하라고. 자, 옆에 보이는 벤츠 E클래스 모델 킹카 구독자 시청자분에게 드릴 수 있는 금액은 2,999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작년 이맘때쯤에요. 이 벤츠 E클래스 한 5만 킬로에서 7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들이요, 얼마였냐면 한 3,500에서 4천만 원대까지 나갔었는데, 지금 벤츠가 가격이 폭락했습니다. 딱 구매 타임이라고 보고요. 자, 옆에 보이는 블랙바디 벤츠 E클래스 모델, 자, 한번 문의해보고 싶다, 한번 구매해보고 싶다 하신다면 바로 위에 2번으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끝난 거 아니죠? 빡 소원성취, 빡 만수무강, 빡 만사형통, 부자돼서 킹카에서 차를 구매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와, 차 관리 상태요, 진짜 진짜로 좋아 좋아.